안녕하세요. 꼬마법사입니다. 제가 오늘은 어, 두 번째, 두 번째 홍보를 해볼 거예요. 지금부터 시작하시죠. 고! 일단은 어, 별이만씨님 제가 첫 번째로 홍보해 주셨, 해줬잖아요. 두 번째로는 미니 아이스님을 홍보해 볼 거예요. 여기, 여기 보이시나요? 요거 이분 구독해 주시고요. 이렇게 영상 많이 많이 올렸어요. 열여덟 개나 올렸더라고요. 맞나? 둘, 넷, 여섯, 여덟, 둘, 열셋, 네, 열여덟 개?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둘, 열넷, 열여, 네, 열여덟 개 나 올려줬는데, 이분이 그거 <sighs> 마음씨도 착하고 진짜 성격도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분을 진짜 홍보를 해드리고요. 앞으로도 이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물론 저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여기에 미니 아이즈라고 치면 이렇게 많이 나와요. 근데 제가 어, 이 미니아이스님을 몰랐었어요. 근데 미니아이스님이 먼저 저한테 친하게 지내자고 했었나? 그래가지고 친하게 지내고 있어요. 지금 엄청 친하게 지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분이 아까 이거 영상 올렸어요. 어, 이렇게 제가 일 등 하니까 축하축하 이렇게 아주 이쁘게, 안 이쁘게, 귀엽게 축하축하라고 써주셨어요. 이분은 저랑 나이가 동갑이고요. 아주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아, 그리고 제가 구독자가 세 명, 두 명 그 정도 줄어들었거든요. 그건 아마도 제가 영상 많이 못, 많이 못 올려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영상 앞으로 많이 많이 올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취소하지 말아주세요. 음, 그리고 제가 나중에 카톡이 되면 고멤을 해볼 거예요, 한번. 그래서 나중에 그거는 <laughs> 나중에 생각하고, 그리고 제가 그거 부매니저 한 명을 더 뽑으려 해요. 부매니저 하고 싶은 분들은 제 영상에 와서 그거 부매니저 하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시면 제가 부매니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꼬마마법사입니다. 꼬마바, 꼬마 마법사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.